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나는 광주여상. 오늘은 광주여상의 수업 시간.
인스타 메시지로 질문이 많이 왔어요. 특성화고의 수업 시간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하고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 네, 수업 시간을 찍어보겠습니다.
네.
다들
수업 준비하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자, 혹시 사물함이 깨끗하신가요?
네, 저 깨끗한 편입니다.
아, 그래요?
저의 사물함을 공개하겠습니다.
어, 정예림 씨? 저희 근데 무슨 시간이죠?
저희 영어 시간입니다. 아, 영어책이 바로 여기에 있네요.
네, 영어책을 꺼내가지고 가져가 보겠습니다. 저도 준비를 할게요. 네, 영어책을 꺼내주고요. 자, 어쨌든.
광고에 다닌다면 필수템이죠.
아, 맞아요. 계산기. 바로 계산기.
계산기.
여러분.
그리고요, 이렇게 엔시스.
NCS. 혹시나 제 미래 직장에서 이걸 보고 계신다면 저는 정말 학창 시절 바른 아이였고요.
저도요.
요즘 제가 읽는 책이에요.
어, 네. 저희 생활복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안에는 교복 셔츠를 좀 껴 입었습니다. 네. 추우니까요. 저희 학교는 이렇게 들어오면 생활복과 교복을 혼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알아두시고요.
저희 학교의 동복을 소개합니다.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수업 시간이네.
빠빠라바. 네, 수업 시간이 되었어요.
아, 이거 썸네일 각이다.
똑같은 포즈 할까?
아, 그래, 뭐 할까?
찍 찍힌 거야? 찍힌 거야?
모르겠어.
안 찍혔으면 뭐 캡처하지.
맞아.
광주여상에서 빠질 수 없는 바로 5분 독서입니다.
네.
저희가 책을 왜 준비했냐면
저희 학교는 이렇게 항상 수업 시간이 시작되고 5분 동안 5분 독서를 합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이 오시네요.
자리 비어있는 친구는 다 있나?
바로 영어 선생님이셔요. <laughs> 네, 영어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무슨 말이야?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
여기요. <laughs> 중학교 3학년이에요.
대상이 아, 그래?
네.
Hi, good to see you, ladies. Let's see you next year.
예. 영어 수업을 잘 마쳤고요. 저희 지금 어디 가는 거죠?
저희는 지금 5층에 컴퓨터실을 가고 있어요.
네, 바로 사무행정 과목을 위해서 실습실로 이동 중입니다. 저희 학교에 이렇게 교양을 쌓으라고 명화를 다 걸어주셨거든요. 이게 다 진품입니다.
5층을 보시면 이렇게 미술실부터 해서 각종 실무를 할 수 있는 실습실이 있어요.
실습실에 도착했습니다.
되게 색감이 엄청
수업이 다 끝났습니다. 저희는 이제
정리를 하러 가겠습니다.